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반갑습니다. 어, 제가 전국 일주를 좀 가게 되어서 여행 기록 좀 해보려고 네, 영상을 좀 찍게 되었고요. 어, 제가 갈 나라는 일본입니다. 일본 같은 경우는 이제 한국 분들이 어, 굉장히 여행도 좀 많이 가고 또 잘 알고 있는 나라여서 제가 이번에 여행을 할 때는 뭐 랜드마크 이런 데 있죠? 이런 데는 제가 어, 다 다녀볼 생각은 없고, 이제 그 중에서도 제가 가보고 싶었던 거라든지 좀 영상에 담고 싶은 거, 예, 그 위주로 좀 여행을 하고, 뭐 그 외에 저는 그리고 좀 일본 특유의 그 감성이 좀 묻어있는 곳 있죠? 그래서 그런 데로 여행을 좀 다녀볼 것 같아요. 또 굉장히 좀 계획 중인데 처음으로 제가 계획도 하나도 안 짜보고 이렇게 여행을 떠나요. 그래서 약간 어, 뭐 무섭기도 하고 뭐 설레고 두렵고 약간 뭐 여러 가지 감정들이 좀 섞여서 요새 예, 그런 기분으로 좀 지냈던 것 같습니다. 뭐 계획이 없, 없다 보니까 예, 여행할 때 어떤 일이 생길지 모르겠는데 이번 여행에서는 제가 뭐 문제가 생기면 뭐 해결하면서 예, 그런 여행을 좀 해보려고 하고, 그래서 아마 여러분들이 좀 보실 때, 어, 답답하실 수도 있는데 약간 흐린 눈 하시거나 마음의 여유를 좀 가지고, 어, 예, 좀 보신다면 아마 건강에 좀 덜 해롭지 않으실까라는 그런 꿀팁도 좀 드리고, 시작은 규슈부터 홋카이도까지 올라가는 걸로 좀 생각은 해놨고요. 어, 이동, 이동 수단은 다 기차로 예, 준비를 좀 했습니다. 몇몇 분들이 렌트에 대해서도 좀 얘기를 해주셨는데 가까운 뭐 동네를 오-, 돌아다닐 때는 뭐 전철이나 뭐 버스를 탈 수는 있겠지만 뭐 별일 없으면은 제가 렌트를 할 일은 없고 저는 큰 도시를 다 넘어야 하기 때문에 아마 예, 뭐 기차로 계속 다닐 것 같습니다. 마지막이고 싶진 않은데 언제 이렇게 전국 일주를 가볼지 모르고, 그래서, 어, 이번 여행에서는 제가 뭐 먹는 거 그리고 체험하는 거에서는 좀 제가 잘 즐길 수 있도록 예, 뭐 너무 비용을 아끼면서 그렇게 여행을 좀, 어, 하진 않으려고 하고, 아, 그렇다고 뭐 돈을 펑펑 쓰겠다는 건 아닌데 다만 제가, 어, 숙소는 그냥 좀 침대만 있으면 된다라는 그런 생각으로 좀 가고, 가려고, 가려고 뭐 숙소를 굉장히 좀 중요시 생각하시는 분들한테는 도움이 안 될 수도 있는데 뭐 친구나 그리고 뭐 커플? 그리고 뭐 혼자, 아니다. 친, 커플들은 도움이 안 되고, 네, 안 될 것 같고, 혼자, 그리고 좀 마음 맞는 친구랑 가면은, 어, 제가 생각하는 숙소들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. 제가 막 컨디션이 많이 안 좋으면은 좀 평소에 지냈던 데보다는, 어, 조금 더 좋은 데 지낼 수도 있는데, 어, 그 외적으로는 제가 계속, 음, 좀 아마 이렇게 평범한 곳에 지내지 않을까? 네, 뭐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. 다음 영상에서는 좀 사연이 긴데, 음, 원래 계획이 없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. 첫 번째 목적지를 예약을 했습니다. 한국에서 미리 예약을 했는데, 아, 그러니까 사람이 이렇게 깝치면 안 돼요. 그러니까 깝치면 이렇게 사고가 생겨요, 항상. 근데 뭐 어찌됐든 간에 뭐 사고를 해결은 했지만 이런 문제를 근데 또 정신을 못 차린 게 또 계획이 없어. 뭐 무튼 그래서 무슨 사연이냐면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, 어, 지금 여기 상황이, 어, 지금 예약을 안 하면 갈 수가 없더라고요. 근데 저는 지금 그거를 최근에 알아, 알아가지고 한국에서 급하게 부랴부랴 알아보긴 했죠. 근데 진짜 정말 상황이, 어, 갈 수가 없을 정도로, 어, 좀 그 정도로 상황이, 예, 안 좋더라고요. 그러니까 뭐 이미 다 예약이 된 거죠. 근데 저는 또 제 조건에 맞는 곳을 또 찾아야 되거든요. 근데 뭐 어찌저찌 하다가 결국 한 군데 찾긴 찾았습니다. 그래서 지금 거기를 빠르게 예약을 했고, 여기가 뭐 썩 마음에 들진 않지만 지금 이 상황에 또 제 조건에 맞는 곳을 찾았다는 거에 또 만족을 해, 하고 있고, 뭐 만족을 안 할 수도 없어. 예, 그래서 거길 가고요. 그냥 일본을 가게 되면 여기 동네도 한번 들려보자 라는 생각만 갖고 있었던 거였는데, 그래도 뭐 이런 상황 때문에 예, 결국에는 첫 번째 목적지가 되긴 됐죠. 그래서 뭐 어찌됐든 간에 그래도 꼭 가려고 했던 곳이라서 예, 그래도 기대가 됩니다. 그래서 제가, 어, 다음 영상에서는 여기 목적지가 어디였는지, 그리고 이 긴 사연의 썰도 좀 풀어드리고, 제가 뭐 그렇게 좀 영상을 네, 찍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제가 깝쳤다고 말씀드렸죠? 제가, 어, 이렇게 해서 예약을 그래도 한, 한 게 한국에서 세 가지가 있긴 있어요. 그래서 그 중에 하나가 이건데, 나중에 제가 또 그쪽에 가서 이 예약한 날은 또 거길 가야 되니까 그래서 어떤 건지 또 한번 설명을 좀 드릴게요. 전국 일주 떠나기 전에 간단하게 어, 인사 드리려고 이렇게 좀 카메라를 꺼냈고, 찐으로 여행하는 영상은 이제 다음부터 나오겠지만 저도 카메라가 지금 되게 낯설어가지고 민망하긴 한데 한번 네, 혼자 잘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처에 예, 방을 잡아가지고 가볍게 보여드리자면은 여기가 침실, 뭐 이런 티비, 예, 여기 뭐 주방도 있어요. 이런, 뭐 이런 느낌? 음, 까까. 그리고 제 이번 여행을 같이 함께 해줄 저의 친구들입니다. 노트북 가방, 배낭, 그리고 트레킹화. 재밌게 네, 예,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네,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 다음 영상에서 뵙는 걸로 네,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